그러면 재물복, 먹을 복, 입을 복은 해결이 되니 조상님한테 기도해서 업장 소멸해라. 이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양력으로 이제 유월달 앞전 편은 또 쥐띠였는데 이번에 또 어떤 띠가 나오게 될까요?
뭐가 나올지 나도 궁금해. 토끼띠야, 토끼띠. 귀여워. 토끼띠 분들은 삼재긴 한데 유월 달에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령원 땅은 육천년한 삼천분 땅에 계시는 열두나 신령님들, 천하 되시는 지하 대신 우리 주례는 벼락 대신 굽어보고 살펴보실 적에 토끼띠 분들입니다. 유월 달에는 스물일곱의 기묘생은 어떤 운세를 갖고 살아가야 하고, 서른아홉의 정묘생은 어떤 운세를 갖고 살아가야 하고, 쉰한 살의 을묘생은 어떤지, 예순세 살의 계묘생은 어떤지 굽고 살펴서 오르공수 가는 공수 내려주신데 하늘공수 공수 내려주시고 같은 공수 아니 내리게 독고 받들어 보실 적에 이 토끼띠 분들은 유월 달에는 조상이 활동한다. 우리가 에너지로 뿅 태어나서 조상이 없었으면 좋겠어. 나는 업장 소멸할 일도 없잖아. 이분들은 조상이 많이 받자고 드는 달이 유월 달입니다. 그래서 조상한테 많이 많이 빌고 많이 많이 기도해야 해. 그래야지 좋은 일이 생기고 내가 살아가는 게 액운도 막아지고 소멸이 되죠. 그럼 스물일곱 살 기묘생 같은 분들은 업장 소멸 많이 하셔라. 이십 대부터 무슨 업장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전생에 지고 온 업장, 부모의 업장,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업장, 그 업장 때문에 내가 뭐 업장의 무게에 눌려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뜻하지 않게 내가 한 일을 남이 가로챈다든가, 아니면 직장에서 안정을 못 찾고 자꾸 이동하고 싶다든가, 아니면 집을 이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고 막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한다든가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고, 여러 가지로 힘든 일이 다방면에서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님한테 기도하는 게 한 가지로 함축돼서 좋아진다. 그러니까 조상한테 기도 많이 해라. 그러면 재물복, 먹을 복, 입을 복은 해결이 되니 조상님한테 기도해서 업장 소멸해라. 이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상님한테 기도해서 업장 소멸을 하신다면 여자 일곱 수가 높다잖아. 그러니까 높은 수는 옅어주고 옅은 수는 높여서 좋은 운만 받아가기를 바랄게요. 어디에 있든 어떤 자리에 있든 직장에 있든 직장을 못 가든 조상 기도에 업장 소멸은 필요하신 분들 스물일곱 살입니다. 그러면은 나는 선생님들한테 와서 업장 기도 할 수가 없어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와요? 여기 돈 없어도 올 수 있어요. 절은 할 수 있으니까 와서 절이라도 하고 간다면 좋은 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서른아홉 살의 정묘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토끼띠 분들은 내가 조상한테 많이 빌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양력 유월 달에 집안에서 산소 이장을 한다든가 파묘를 한다든가 납골당을 모실 거야. 이런 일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럼 산소 이장을 할 때 왜 조심하라고 하냐? 또 다른 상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돌아가신 분들을 또 파는 거잖아. 상문을 또 입는 거야, 상복을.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상복을 입을 수 있는 운이 있는 거는 이장을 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이장을 하는데 내가 거길 가서 주당을 맞느냐 안 맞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서른아홉 살의 정묘생입니다. 그래서 주당살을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살을 맞는 기운이 있는지 없는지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비방이나 예방을 하고 가시는 게 여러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상복을 입어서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거든. 이분들은 안 좋습니다. 파묘하는 거 안 보시는 게 좋고, 모든 식구들을 다 맞출 수는 없어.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다면 그거에 대한 예방은 하시고 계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파묘가 자꾸 생각나는 거 보니까 그래요. 그래야 내가 승진을 하고 내가 원하는 걸 하고 내가 사업을 해도 잘 되고, 왜 왜 산소 파묘 잘못해서 대대손손 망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그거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러면 나쁜 거 없습니다. 그리고 오십한 살의 을묘생 이분들 관재 구설이 굉장히 많게 끼고요. 사고수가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상하게 내 몸에서 병이 찾아지는 기운이 드는 거예요. 평상시에 소화가 안 됐거나 아니면 위나 간 쪽으로 안 좋으셨던 분들 병원에 가서 병명이 나오는 운이거든. 유월 달에는 이분들 몸에 칼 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하시고 지병이 있다면 그거 더 고치고 없다면 병명을 찾아내서 빨리빨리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 난 소화기 계통의 문제가 분명히 생길 거라고 보고요. 몸에 칼 댈 운이 있다라고 봅니다. 유월 달에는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야. 스트레스 받지 말고 병원에 미리미리 가셔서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순세 살의 계묘생 이분들은 아무래도 삼재는 삼재더라고. 복삼재도 있다고는 하지만 남자든 여자든 사람으로 인한 슬픔이 이분들한테 오는 거야. 믿고 줬는데 안 주는 거지. 꽂았는데 내가 서서 쫓아다니면서 받아야 되는 거야. 그렇게 막 속상한 일이 많이 생기는 게 유월 달이에요. 그러니까 유월 달에 내가 회수하려고 했던 자금이 회수가 안 된다. 그래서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이분들 조상님한테 기도해라. 그럼 회수가 된다. 조상님한테 기도하고 발원해라. 그럼 반절이라도 아니 삼분의 일이라도 오분의 일이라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굉장히 수가 나쁘기 때문에 유월 달에 왼수질 일이 생기는 거죠. 아예 안 만들었으면 되는데 과거에 오십, 예순한 살이나 오십아홉에 또는 육십에 만들었던 인연이 육십세 살에 왼수로 돌아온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괴로운 일이 생긴다. 조심해라. 잘 하려면 아 이것도 업장이니까 조상님한테 업장 소멸해서 아니면 신한테 업장 소멸해서 나의 업장이고 나의 잘못된 선택이잖아. 빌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고비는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대박나는 띠는 무슨 띠가 있을까? 그나마 정묘생이 낫네. 그리고 기묘생 이분들도 조상님한테 기도만 하면 좋으니까 업장 소멸만 하면 좋으니까. 근데 난 토끼띠 분들은 대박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토끼띠 분들 삼재인데 유월달은 너무 힘든 삼재입니다. 그때는 내가 매사에 조심하시고 대박 중박 이런 거 따지지 마시고 모든 업장 소멸은 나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업장 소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랑 같이 업장 소멸해요. 저도 많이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